안녕하세요. 식품위생법규 어, 오 주째, 오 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기 보면은 사실 이번 주에는 대체로 이렇게 이제 그 제가 워딩을 해서 나오는 게 많아요. 왜냐하면은 뭐 피피티 작성을 한 부분 중에서 우리하고 좀 관련이 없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음, 이렇게 좀 지겹지만 쭉 뭐 내용은 법규는 어차피 이렇게 그거를 풀이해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라 이렇게 하고, 만약에 시간이 남는다면은 제조 가공이라든가 식품위생 법규에서 또 우리가 뭐 품목 제조 신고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음, 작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식품안전관리 인증에 대한 것, 즉 해썹에 대한 것을 쭉 지난주 한 주 내내, 그렇게 지난주 세 시간 동안은 식품안전관리 인증에 대한 걸 쭉 다 했었잖아요. 했는데 거기에 따라서 조금 남은 부분이 있어서 제가 더 아마 설명을 여러분들이 또 많이 들었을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 처음 듣는 분도 있겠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니까. 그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제육십이 조에 보면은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의 대상이 되는 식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상이 되는 식품은 식품위생법 제사십팔 조 제이 항, 제사십팔 조가 해썹과 관련된 거잖아. 그죠? 식품안전관리 인증에 관련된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에 대한 것들이고, 그 이 항에서 총리령으로 정하는 식품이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식품을 말한다. 이렇게 해요. 개정이 이제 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개정, 이십구일 개정이 돼서 그 다음에부터 실행이 됐는데, 첫 번째 수산가공 식품류의 어육가공품류 중 어묵, 어육 소시지, 그 다음 기타 수산물 가공품 중 냉동 어류, 연체류, 조미가공품, 냉동식품 중 피자류, 만두류, 면류, 어, 이게 전부 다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모두가 다 식품안전관리 인증을, 즉 해썹 인증을 받지 않으면은 판매를 할 수 없는 데에 대한, 어, 식품들을 쭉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과자류, 빵류 또는 떡류 중 과자, 캔디류, 빵류, 떡류. 이게 식품, 이제 식품 유형을 좀, 예, 이렇게 나누지죠. 떡류 중에서 이래 되는 거. 빙과류 중 빙과, 그 다음 음료류, 즉 다류라든가 커피류는 제외한다. 레토르트 식품, 절임류 또는 조림류의 김치류 중에서 김치, 즉 배추를 주원료로 하여서 절인다든가 양념 혼합, 양념 혼합 과정 등을 거쳐서 이를 발효시킨 것이거나 발효시키지 아니한 것 또는 이를 가공한 것을 말한다. 절임 배추라든가 그냥 배추김치 이런 것들을 발효시켰든지 시키지 않았든지 그냥 생김치든지 간에 이렇게 가공한 것, 코코아 가공품 또는 초콜릿 중에서 초콜릿류, 면류 중 유탕면, 기름에 튀긴 것 또는 곡분, 전분, 전분질 원료 등을 주원료로 반죽하여 기계나 손이나 기계 따위로 면을 볶거나 자른 국수로서 생면, 건면, 생면, 숙면, 건면, 특수용도식품, 즉석섭취, 편의식품 중 즉석섭취식품 십이의 이, 즉 즉석섭취나 편의식품류의 즉석조리식품 중에서 순대, 식품제조가공업의 영업소 중 전년도 총 매출액이 백억 원 이상인 영업소에서 제조하는 가공식품, 제조가공, 이 모든 것들은 어, 무조건 식품안전관리 인증, 즉 해썹 인증을 받아야지만 판매를 한다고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은 어묵이라든가 어육소시지, 뭐 조미가공품, 만유면, 쉽게 말하면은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위해 요소들이 항상 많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위해 요소들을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 속으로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꼭 인정을 받아야 된다. 쉽게 말하면 안심하고 먹을 수 없는 식품이기 때문에 어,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끔 식품 안전에 만전을 기해서 만들으라는 하나의 어떤 그 기준이 되겠죠. 이러한 것들이. 그죠. 그래서 배추김치 같은 경우도 보면은 비가열 식품이기 때문에 그걸 세척을 할 적에 깨끗하지 못한 물에서 세척을 한다든가 하면 충분히 식중독이 이룰 수, 일으킬 수 있고, 또 이러한 것들이 식중독을 많이 발생을 시켰습니다. 노로바이러스 같은 거, 그러한 것들. 또 뭐 순대와 같은 것들도 시상하기 쉽잖아요. 이런 위해 요소가 다분히 많은 식품들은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먹게 하기 위해서는 꼭 이거를 인정 기준은 제가 식품안전관리 인증에 대한 기준이잖아요. 이게 사십팔 조 이 항에서 이렇게 오면은 그 시, 이 규칙이 있고, 이제 여기 시행 규칙 육십이 조에서 보면 대상식품이 있죠. 보면은 십구 년 십이월 일일까지 이제 이렇게 무조건 다 시, 이제 그 시행을 하고, 이천 년 십이월 일일부터 즉 이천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받아야 되는 것은 또 음료류라든가 그런 마지막 사 차로 일억 미만 매출한다든가 종업원이 오 인 이하라든가 하는 사 단계 인정을 받아야 수 있는 것들을 원래 십이월 일일부터 무조건 인정을 받고 받아야지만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벌금을 물게 되겠죠. 그죠? 그한 일단 설명들이 바로 앞 페이지에 있었고, 제가 이걸 지금 앞 페이지 돌렸다가 뒤로 왔다 이러면은 이 녹화되는, 녹음되는 시간들이 줄어들어 가지고 제가 뭐 사십 분씩 이렇게 녹음을 했는데도 어떨 때는 십 분 녹음이 되어 있고 십오 분 녹음이 되어 있고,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오늘 사 이걸 원인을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식생활관리학 같은 경우에 다섯 번 녹음을 해가 겨우 이제 맞췄는데, 그 원인이 앞 페이지를 왔다든가 뒤 페이지를 갔다든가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새로 녹화되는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앞으로 돌릴 수는 없고 그냥 쭉 진행을 하는데 단지 그렇다는 걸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설명이 설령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시 되돌려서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식품안전관리 인증에 대한 기준이 여기 이렇게 총리령으로 정한 식품을 제조, 가공, 이, 이겁니다. 이거. 가공한 영업자는 식약처장이 식품별로 고시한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을 지켜서 인증을 받아서 판매를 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 대상 식품을 규정하는 것은 음료류, 배추김치, 빵류, 떡류 이렇게 시행규칙 제육십이 조에 나와 있고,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에 대한 대상 식품은 바로 이렇게 시행규칙 제육십이 조에 좀 전에 좀 전에 제가 이렇게 글씨로만 쭉 서술해 놨던 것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실은 표로 만들어 피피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만들기 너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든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냥 이렇게 글씨로 전부 나열했습니다. 앞에 또 보면은 시행규칙 제육십오 조 있죠. 그죠? 여기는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 적용업소에 대한 그 지원을 또 해줘요. 만약에 내가 우리가 해석을 받아야 되겠다면은 지원을 해주는데, 어떤 지원을 해주는가 하면은 인정을 받거나 받으려고 하는 영업자는 이렇게 지원을 할 수가 있다, 받을 수 있다 해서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 적용에 관한 전문적인 기술과 교육, 또 위해 요소 분석 등에 필요한 검사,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 위해 요소라면은 만약의 경우에 어, 분말 제품을 한다든가 하면은 분말 제품 속에는 뭐 여러 가지 이물질도 있을 테고, 또 분말 제품이 어, 분말 제품에 있는 뭐 생물학적인 위해 요소, 그죠? 뭐 대장균군이라든가 일반 세균이라든가 뭐 오일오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런 거 분석에 필요한 검사라든가, 식품안전관리 인증기준 적용을 위한 자문비용, 또 시설 설비 개보수 비용, 이건 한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 오십 퍼센트는 자부담을 하고 오십 퍼센트는 이제 식약처에서 음, 그, 그냥 비용을 지, 지급을 합니다. 지, 지원을 해줘요. 그러다 보니까 천만 원 정도 음, 개보수 비용을 할 수가 있, 보수 비용을 지원받을 수가 있고, 교육훈련을 또, 어, 지원받을 수, 교육훈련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음, 그 시행규칙 제육십오 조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식품 이력 추적 관리 등록 기준인데, 식품 이력 추적 관리를 왜 하는가? 어떤 식중독 사고가 일어났다는가 하면은, 또 아니면 어떤 식품에 이물질이 났다, 어떤 식품에 위해한 물질이라는 것을, 어, 발견, 소비자들이 섭취를 하고 알았을 때에 이런 이력 추적 바코드를 가지고 이력 추적을 해서 그 생산 라인에서, 어, 매달 며칠 그 로트 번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매달 며칠 어떤 생, 일 호선 생산 라인, 이 호선 생산 라인에서, 어, 생산되는 제품에 대해서 안전성을 벗어났다 하면은 거기에 따라 가지고 뭐 회수 명령을 내린다든가 뭐 또 자진 회수를 한다든가 이렇게 할 적에 이 식품 이력 추적을 한다는 것은 안전한 식품을 섭취를 당연히 해야 되는데, 혹여라도 식중독이라든가 잘못된 어떤 그 위해한 식품들이 있을 때 이력 추적을 해서 거기에 따른 관리를 하기 위하고, 결국은 소비자들의 어떤 그 식품으로 어떤 건강상의 위해를 지켜주, 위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등, 이런 것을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식품을 제조, 가공 또는 판매하는 자는 식품 이력 추적 관리를, 어, 하려는 중에서 하려는 자는 총리령으로 전하는 등, 정하는 등록을 갖추어서 해당 식품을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에 등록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단 영유아식 제조 가공업자, 일정 매출액, 매장 면적 이상의 식품 판매업자 등 총리령으로 정하는 자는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에게 등록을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 항에 따라서 등록한 식품을 제조, 가공 또는 판매하려는 사람은 식품 이력 추적 관리에 필요한 기록의 작성, 보관, 관리 등에 대해서, 어, 식품안전처장이 정하는, 어, 고시하는 기준을 꼭 지켜야 된다. 그래서 이하 식품 이력 추적 관리 기준이라 한다. 이렇게 이렇게 등록을 꼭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식품위생법 제사십구 조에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를 운영하는데 그 목적은 뭔가 하면은 식품의 제조 단계에서부터 바-, 판매 단계까지 정보를 기록해서 안전성 등의 문제가 발생할 경우 해당 식품을 추적하여 신속하게 유통을 차단하고 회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이걸 운영을 하게 됩니다.
대상은, 의무 대상은 영유아식품, 어린이들 대상, 임신 수유부용 식품, 특수의료 용도용, 뭐 예를 들어서 뭐 노인들한테 먹는 뭐 어떤 죽 형태라든가 이런 거, 튜브식이라든가 있죠. 관급식 같은 거. 식품 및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 및 조제유류, 조제유류의 제조 수입업체와 일정한 면적 삼백 평방제곱미터 이상, 약 한 구십 평 되나요? 구십 평 이상의 식품 판매업소, 건강기능식품 제조 수입업체 및 건강기능식품 제조 수입업체, 혹은 이런 게 아니라도 본인들이 희망을 해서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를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식품 이력 추적 관리는 등록은 등록 신청업체가 식약처에다가 등록 심사를 맡기고 식약처는 등, 심사를 해서 등록을 하는 그러한, 어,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때는, 어, 여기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정보가 연계되도록 해야 되겠고, 또 연계된 정보 중에서 총리령으로 정하는 정보는 소비자 등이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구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요 이 항에 대한 정보는 해당 제품의 유통기한 또는 유-, 품질 유지기한이 경과한 날로부터 일 년 이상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유통기한이 지나도 일 년 동안은 유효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사항에서는 이 목적 외에는 사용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등록사항은 이렇게 같습니다. 국내 식품의 경우에는 영업소 명칭, 예를 들어서 뭐 씨제이, 뭐 예를 들어서 씨제이, 그죠? 뭐 주식회사 뭐 제일제당이라든가 소재지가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음성군에 있으면 음성군, 그죠? 뭐 아니면은 음, 뭐 여기 그 서울시 뭐 어디 어디 있다 이렇게 하고, 제품명, 제품명과 식품의 유형, 죽, 빵 같은 제품명 비비고 뭐 전복죽, 그 다음 식품용 종류, 유통기한 및 품질유지기간. 품질유지기간하고 유통기한의 차이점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잼이라든가 뭐 장류라든가 이런 것들은 품질 유지기한이고, 유통기한, 유통기한 설정 실험을 통해서 이제 기한을 정하게 되죠. 요거는 조금 어떤 면에서 본다면은, 음, 바로 유통기한보다 조금 더 완화된 뜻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 먹어도 금방 어떻게 탈이 난다든가 하지 않는, 어, 장류, 그 다음에 또 뭐 잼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보존 및 보관 방법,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수입식품의 경우에는 영업소 명칭과 상호 소재지, 어떤 제품인가, 또 원산지가 어디인가, 제조회사나 또는 수출회사 어디인가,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해서 만약에 어떤 국내 식품이 뭐 어떤 안전성에 문제가 생긴다든가 하면 추적, 추적을 해서 그 당시 생산되었던 어, 날짜, 그죠? 그 다음에 뭐 생산 라인 이런 것들 좀 추적해서 회수 조치를 한다든가 판매를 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것을 함으로써 소비자들이 안전한 식품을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팔 장에서 조리사에 대한 관련된 것이 나오는데, 어, 법 제오십일 조에는 조리사가 됩니다. 이제 팔 장은 우리가 십삼 장 뭐 몇 조 이렇게 이루어져 있잖아, 그죠? 우리 그 식품위생법에서. 그래서 오십일 조에 조리사는 집단급식소 운영자와 대통령이 정하, 령으로 정하는 식품적격업자는 조리사를 두어야 되는데, 단 다음 각 호 어느 하다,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조리사를 두지 않아도 된다. 제가 이거를 하면서 우리 식품위생법규 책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칠백 페이지인가 엄청 두꺼워요. 그 중에서 이제 필요한 부분만 제가 발췌를 하다 보니까 조리사와 같은 거는 발췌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조리사는 집단급식소 운영자나 또는 식품적격업 영업자 자, 자신이 조리사로서 직접 음식물 조리하는 경우에는 별도의 조리사를 두지 않아도 되겠고, 일 회 급식인은 백 명 미만의 산업체인 경우에도 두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영양사가 조리사 면허를 받은 경우도 별도로 두지 않아도 되겠고, 집단급식소에 근무하는 조리사는 다음 각 호의 직무를 수행한다. 집단급식소의 식단에서 조리 업무, 식재료의 전처리에서부터 조리 배식의 전 과정을 말하는 이런 조리 업무를 해야 되고, 구매식품을 검수를 또 지원해줘야 되고, 급식 설비 및 기구의 위생 안전 실무를 음, 수행해야 됩니다. 그 밖에 조리 실무에 관한 사항도 물론 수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리사는 이렇게 어, 그 업무 내용이라 하다는 거. 그 다음에 조리사를 꼭 두어야 되는 식품 적격업자는 어떤 하면은 법 제오십일 조 일 항, 식품위생법 제오십일 조 일 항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식품적격업자라는 것은 어, 복어독 제거가 필요한 복어를 조리 판매하는 영업자를 말한다 해가지고, 복어 전문점에는 꼭 복어 조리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주인이 있으면 뭐 또 별도로 안 둬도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꼭 이거 복어를 다루는데, 왜냐하면 복어독이 강하니까, 복이 독이 아주 치명적이니까 이럴 때는 그, 어, 복이 독어, 독, 복어를 이렇게 처리하는 것을 잘 아는 그런 조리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복어 조리 자격을 취득한 조리사를 두어야 된다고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다음 영양사는 그 집단급식소 운영자는 영양사를 두어야 되는데 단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영양사를 두지 않아도 된다 해가지고 이게 영양사 시험에 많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소설 읽듯이 있더라도, 읽더라도 꼭 알아둬야 돼요. 예전에는 무조건 오십 명 이상이 이게 한 팔십 년대 후반에쯤 되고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여러분들 나지기도 전에 이게 원래는 무조건 집단급식소, 그때는 단체급식소라 얘기했는데 그래서 오십 명 이상은 무조건 두어야 된다 이렇게 했다가 무슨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이제 이렇게 그 법이 완화되다 보니까 그게 지금까지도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집단급식소 운영자 자신이 영양사로서 직접 영양지도를 하는 경우에는 영양사를 두지 않아도 되겠죠. 그죠? 근데 일 회 급식 인원이 백 명 미만인 사업, 산업체의 경우에는 영양사를 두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조리사가 영양사의 면허를 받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어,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영양사를 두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집단급식소에서의 식단 작성, 금식 및 배식 관리. 집단급식소에서 근무하는 영양사는 다음 각호의 직무를 수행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요 호에서 일. 집단, 그 식단 작성하고 금식 및 배식 관리하고, 구매식품의 검수나 관리를 하고, 급식시설의 위생적인 관리, 집단급식소의 운영일지를 작성하고, 종업원에 대한 영양지도, 식품위생교육을 정기적으로 꼭 수행을 해야 됩니다. 영양사. 그래서 영양사의 업무는 이, 이거 외에도 많지만 일단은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항상 두어야 된다는 것을, 어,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양사의 직무예요. 영양사 직무인데 법 제오십이 조에 따른 영양사는 다음 각호의 직무를 수행한다 해가지고 좀 전에 나왔던 건데 요거는 이제 시행규칙에 이렇게 또 별도로 놔서 제 시행규칙 제칠십사 조죠. 규칙은, 어, 국무총리령으로 하는 겁니다. 그 식단 작성을 한다든가 금식, 그 이제 금식은 보통 이제 그 배식하기 전에 금식을 하죠. 그죠? 금식을 해가지고, 어, 금식도 하고 또 식단 작성하고 밥, 어, 어떤 그 메뉴 식사가 다 이제 그 배식되기 전에 보존식을 다 떠야 돼요. 보존식은 백사십사 시간 동안 냉동 보관을 해가지고 혹여라도 식중독 사고가 일어나면은 역학조사를 하기 위해서 보존식을 놔두죠. 그죠? 그 다음 배식 관리도 영양사가 해야 되고, 이제, 이제 그 어떤 그 식품을 구매할 때 구매 요청하는 식품들이 들어오면 이에 따르는 검수를 해야 될 것이고, 온도 관리가 제대로 되었는가, 위생적으로 어떤 그 배송이 잘 되었는가, 또 뭐 포장 상태가 해지지 않았는가, 유통기한이 잘 되어져 있는가, 또 내가 원했는 어떤 제품에 대한 규격이 맞는가 라는 것을 모두 다 검식을 해야 되겠죠. 검수대가 있고 검수대 위에서 어, 검수대 위에서 검수를 할 적에 이거는 오백사십 럭스의 아주 밝은 조도, 조도의 기준이 오백사십 럭스입니다. 아주 밝은 데서 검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관리. 급식시설의 위생적인 관리. 위생적인 관리, 그죠? 그래가지고 이 어떤 뭐 트렌치 같은 데에 뭐 밥풀이라든가 식품 이물질 같은 게 많이 끼었다든가 하면 식중독이 백 퍼센트 일어납니다. 그게 인천의 마이스터 고등학교라는 곳이 있는데 한번 이천십사 년도인가 십오 년도에 대대적으로 인천에 식중독 사건이 일어났어서 열무김치를 먹고, 근데 유독히 그 인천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어, 상당히 그 애들이 그 식중독이 일어나는 경우 숫자가 컸는데 보니까 그 어떤 그 주방에서의 그 배식, 그 퇴식구에, 퇴식구에 잔반을 처리하고 잔반 처리되는 물이 배수구로 빠져나가줘야 되는데 그게 막 작업장, 그러니까 그 식당 조리장 바닥을 그대로 덮고 있었어요. 그대로 막 붉은 김치물 같은 게 나오고 트렌치와 같은 데 오염이 되어 있어가지고 거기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그 식중독 사고가 일어나고 배식을 어 중지하, 이렇게 그 학교 급식을 중단을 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급식시설의 위생적인 관리는 꼭 영양사가 해야 됩니다. 이때 영양사가 해야 되는데 그 학교에 당시에 위생사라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가지고 영양사하고 갈등 때문에 상당히 어떤 영양사가 직무 수행함에 있어가지고 어 제대로 하지 못한 그런 케이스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영양사가 정확하게 자기의 직무에 대한 범위를 규정을 하고 관리를 해야 되고, 조리사라든가 조리원에 대한 그 위생교육도 충실하게 잘 할 수 있게끔 본인 스스로 내공을 쌓고 실력을 쌓아야지만 이러한 것에 대해서도 위생관리도 잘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같이 이제 금, 금방 학교를 졸업을 하고 어떤 현장에 가서 그 영양사 업무를 할 적에는 그 조리하는 조리원들이 나이가 많고 경력이 오히려 더 많아요. 그래서 말을 좀 잘 안 듣는다든가 위계질서가 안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 지식으로서 그 사람들한테 교육을 시킴으로 해서 순, 순조롭게 이제 그 관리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집단급식소의 운영일지를 작성한다. 그 다음 종업원에 대한 영양지도나 식품위생교육을 한다는 이런 것이 영양사의 직무입니다. 이것도 시험 잘 나오죠. 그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다른 데서 가져왔는 건데, 단체급식에서 이제 영양사 정의하고 분류, 우리 아마 단체급식에서 여러분들이 어, 그 수업을 저한테 받은 분들은 이게 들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설별로 영양사의 직무 내용입니다. 앞 페이지에 그 연장선상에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병원에서는 이러이러한 직무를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식사요법의 연구와 교육자를 개발하고, 특별히 조리 고안 치료 식등에 대한 영양관리 연구, 환자의 영양지원, nutrition support라고 그러고 환자의 영양지원도 하고 환자에 대한 영양교육도 실시를 할 수 있겠죠. 학교에서는 학년별로 영양권장량을 설정을 하고, 뭐 학부모 상담, 교육은 교육 이렇게 되고, 아동의 올바른 식습관 형성이라든가 영양교육도 마찬가지로 실시해야겠고, 사업체에서는 노동별 영양권장량을 설정을 하고, 근로자의 건강검지, 건강증진을 위한 영양상담을 실시를 한다. 그 다음에 또 뭐 더 나아가서 산업질병의 예방 어, 대책을 연구한다든가 영양교육을 실시하고 식중독에 대한 예방관리를 한다. 사회복지시설에서는 또 뭐 연령별로 영양권장량을 설정하고 건강증진을 위한 식단을 작성을 해주고 질병 예방이라든가 정신적인 안정을 추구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보건소는 영유아나 어, 임산부, 뭐 수유부 및 성인의 영양관리라든가 질병과 영양관리, 단체급식 영양관리, 기타 영양지도에 관한 사항, 이런 것들은 보건소에서 하게 되겠고, 식생활 개선이라든가 영양계몽이라든가 영양지도 계획의 검토, 분석, 평가, 이러한 것들을 전부 이제 영양시설 영양사가 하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영양사의 직무 내용 이러이러하다는 거, 그 앞 페이지, 요 앞 페이지에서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영양사의 직무 내용 다섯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알아오셔야 될 것 같고, 첫째 시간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